안녕 친구들, 리니입니다. 제가 공지드릴 사항이 있는데 이제부터는 제 친구도 가끔씩 제 리니TV에 나온다고 합니다. 호! 제가 오늘 놀아볼 거는 뭔가요, 친구분?
아, 친구 집에서 밥을 해 먹는 거입니다.
맞아요. 친구 집에서 밥 해먹기입니다. 제가 맨날 집에서 밥을 해먹었는데 이번엔 친구 집에서도 밥을 해먹으려고 합니다. 친구 손 나와주세요. 뿅!
안녕. 안녕. 네, 잠깐만요. <laughs> 네, 제가,
저도 키즈폰 좀 뺄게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한 번 더 안녕하세요 해서 죄송하고요. 네, 저는 리니의 친구 벨리예요. 호. 네, 이제 여긴 제 집인데, 일단은 지금 음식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제 친구 집을 소개하는 건데, 일단은 소개 일단 먼저 할게요.
친구 손.
뿅!
친구 손. <laughs> 이게 리니 손이에요.
<laughs> 이건, 네,
리니 손. 리니 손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러면
일단은 지금 친구 집에서 일단 밥을 먹는데 소개는 그냥 이거 2편으로 할게요. 일단 밥을 만들어 볼까요? 뿅!
냉장고를 열어보면 나랑 와.
일단 요렇게 있고요.
네.
네, 얼굴 좀 가려주세요. 그럼 뒷모습만 어떻게 할까요?
네, 뒷모습만 하세요.
그럼 제가 여기 숨어서, 아, 그러면은
저는 얼굴이 공개가 돼 있으니까 제가 할까요?
네, 저는 얼굴 공개 못.
뭘 꺼내야 됩니까?
저거 참치 있죠?
안녕.
참치, 동원 참치.
어디?
저기요, 저기.
네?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안 보여.
요거요, 요거, 요거.
아, 이거구나.
네. 한 개하고 콩나물도 한 개 꺼내주세요.
콩나물. 아이, 됐어요.
네. 콩나물요? 김자반 한 개는 제가 꺼낼게요.
김자반.
아, 그리고 잠깐 뭐였더라? 아, 일단은, 아, 맞다. 고추장.
시작.
고추장, 여기 있다. 요거 엄마가 간을 딱 맞춰서 해놓았대요. 이제 문을 닫아주세요.
네.
리니씨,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네.
<laughs> 네.
지금 너무 배고픈 상태예요. 너무 지금 아직 점심 안 먹어서.
네, 일단은 저희 엄마가 요렇게, 아, 맞다. 쌤, 저희 엄마가 밥을 일단은 비벼놓고 소세지도 먹으라 했는데?
소세지.
네, 일단은 여기 일단 이 빈 그릇 필요하고요. 일단 여기 놔두고 이 좀 들고 있어요. 그냥 저도 얼굴 보낼게요.
하나, 둘, 셋. 친구의 얼굴 공개합니다. <laughs> 일단
밥이 있네요. 와봐요. 밥을 보여주세요.
밥. 그렇게 많이 있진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넣으면 될까요?
그럴 두 명이서 먹을 거니까 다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이 껍데기를 좀 벗겨낼게요. 아, 뜨거워!
뭐 하세요?
친구가 리액션이 엄청 좋아서요.
여기 놔두세요.
됐다.
놔둬주세요.
껍데기.
저희 둘이는 아주
귀여워. 밥.
못생겼는데?
이거.
아,
귀여워.
귀여워. 이 정도면 됐겠죠? 만약 부족하면 이거 다 아닌데 그냥 다 넣어요.
그냥 다 넣어요. 안 부족할 것 같으니까.
<laughs> 우리가 좀 많이 먹는 성격이라서.
<laughs> 너무 배가 고파지고. 많이 먹는데 손목이 이렇게 얇아서야 되겠나?
저도요.
손목이 얇아서야 되겠나? 뼈가 다 보여서야 되겠나?
이렇게 일단 맛있군.
저희 둘이는
이거 어떡해.
<laughs> 싱크대에 빠뜨려 버렸어. <laughs>
네, 일단 이렇게 하고 뭐부터 넣을까요?
김자반 제일 마지막에 넣도록 하죠. 장식.
참치 콩나물부터 제가 이거 넣을 테니까 넣으세요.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거부터. 콩나물부터.
리니의 손맛 스타트!
<laughs>
지금 저희 집에 엄마가 없는 상태여서
뭘로 넣어야 되나요? 이걸로요? 이걸로 넣으면 되나요?
우리 <laughs> 네.
저기요. 이걸로 넣으면 되나요? 떠서요?
한 스푼.
한 스푼.
너무 많아요. 잠깐만요. 잠깐만 들고 있어봐요. 제가 하나요.
이 정도?
네, 이 정도만 좀 넣어주세요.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한 3스푼 정도? 조금씩. 맛있어 보이죠? 이거 저희 엄마의 손맛이 들어간 콩나물? 이거 닫아주세요, 뚜껑.
친구 엄마의 손맛이 들어간 콩나물입니다.
저희 엄마가 콩나물 꼭 넣으라고 했어요. 닫아주세요.
편식하면 안 되겠죠?
네. 그 다음에는 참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뚜껑 까져 있네요.
네. 저희 엄마가 일부러 손 다친다고 따주셨어요. 잠깐만요. 제가 의자를 들고 와서 높이에서 찍을게요. 네, 이렇게 있어요.
마이크 가리지 말고 이렇게 여기 뜯는 장면 보여드려야죠.
네.
이렇게
여기 동원 참치가 있고요. 일단은 여기 참치는 맛있어요.
참치. 이걸로 다 넣어요.
일단 반 넣어요, 반. 반 넣고 부족하면 더 넣을게요. 리니는 어떻게 먹어요?
전요? 저도 평상시에 이렇게 먹어요.
리니는 다 넣어요?
네? 저도 반 넣어요.
반 넣으면 돼요? 이거 안 데펴도 돼요?
네?
안 데펴도 돼요?
꼭 데피진 않아도 돼요.
데필래요?
마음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면 데피면 이상하겠지.
그러게요. 콩나물을 데피면 좀 이상하겠죠?
당신 리니는 데펴요?
저요?
네.
저요? 안 데펴요.
그냥 먹어요, 이렇게?
네, 이거 어떡하죠?
이건 그냥 빨아 먹으세요. 아, 빨아 먹는다. 나 씻으세요.
아까워.
손으로 넣으세요.
됐다.
네, 일단 이렇게 하고 저기에서 고추장을 들고 와주세요.
이거를 약간 이렇게 닫아놓을게요.
고추장을 넣어.
손 빌 것 같아. 고추장을 또 숟가락으로, 숟가락에 뭐가 많이 섞여 들어가는구만. 한 스푼 넣습니다.
이젠 제가 하면 안 돼요.
이 정도 넣을까요?
네. 네, 네. 일단 네.
저 카메라 보이시나요? 이렇게 고추장.
좀 잡아주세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올라가서 잡아주세요.
네, 여기요.
네. 네, 땅에 놔둬주세요.
이렇게요?
네. 잠깐만요. 전화 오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일시정지 좀 해주세요.
이렇게 벨리가 자리를 비운 후 난 입맛을 다시고 있었다. 쩝쩝쩝. 난 입맛을 다시고 있었다.
아, 이제 안 안 되고 있어. 지금 우리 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어?
고추장이랑 이게 참치랑 콩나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오, 너무 맛있겠다.
오케이.
두근두근 두근두근 어떤 맛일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사랑해, 엄마!
들렸어, 들렸어. <laughs>
괜찮아요. 일단은 요렇게 넣어주세요. 비벼볼까요?
매콤한 걸 좋아.
아, 맞다! 아, 김자반!
저거 김자반, 김자반, 김! 김! 김!
김자반에 한 스푼 넣어.
아, 저기 머리. 김자반 넣는 모습. 김자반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
냄새. 와!
저도요, 저도요.
네.
카메라 교체. 와, 너무 고소하다. 너무 고소하고.
꼬쏘, 꼬쏘, 꼬쏘예요.
이거 이제 그럼 닫도록.
이제 한번 비벼보세요.
이거 닫고요.
네, 일단은 비벼보세요. 비비고 좀 부족하면 저희가 일단 알아서 넣을게요.
알아서 함. <laughs> 이렇게.
소리 들려세요? 와, 소리. 한번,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리니가 맛을 보세요.
잠깐만요. 아직 다 안 비볐어요.
제가 비빌게요. 조금만. 아, 냄새.
아!
맛있는 냄새나.
참치.
맛있는 냄새나.
고추장.
응, 이거 들고 있어봐요.
전 고추장을 좋아해요. 아!
괜찮아요?
맛있다. <laughs> 고수의 손놀림.
그래서 밥 접시에 지금 입맛 다스린 거 보이세요, 리니가?
<laughs> 보이진 않았겠죠.
참치 좀 더 넣을까? 참치인데. 참치가 좀 적어요.
그럽시다. 다 넣읍시다, 그냥.
참치 밥인데 일단 이 정도만 넣을게요. 혹시나 또 많이 넣으면은
다 넣어요, 그냥. 별로 없잖아요. 너무 없잖아요. 참치가 참치밥인데 고추장만 많고.
오, 튈 뻔. 너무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어 보여.
이번 영상도 뭐 20분을 넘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너 20분 넘긴 적 있어요?
네. 아, 딱, 아니네. 20분 넘긴 적 없네. 아싸, 김자 많이 들어가면 더 좋지 뭐. <laughs> 김자만 좋아하거든요.
자, 이제 한번 맛을 보세요. 이걸로. 자, 한번 맛을 봅시다.
이렇게 찍어주세요.
네. 어때요?
와.
맛있어요? 이건 자기 숟가락 하세요.
네.
먹었으니까. 엄청 맛있어요?
네.
이거 좀 들고 있어주세요.
네, 짱 맛있어요.
소세지를 넣어. <laughs>
소세지를 넣어볼까요? 와우.
소세지가 이대로 엄마가 데피면 된다 했거든요. 엄마가 5개를 넣어줬거든요. 일단은 일단 이리 와보세요.
맛있어.
데피는 것도 보세요.
숟가락을 넣고
네. 그래가지고 저희 엄마가
데워야 됩니다.
3분을.
3분? 응. 그럼 조금 놀다가 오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은 일시정지할게요. 뿅!
기다리는 동안 정리. 이렇게 똑같은 양으로 이렇게 덜었습니다.
난 어린이 숟가락으로 해야 돼. 이렇게 딱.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내 거.
또 이렇게 저기
자기 자리. 여기 내 자리. 자기 자리에 키즈폰 놨습니다.
자기 자리에 키즈폰 놔두기.
솔직히 말하면 리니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보세요. 누가 더 많은 것 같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잉! 일단 지금 저게 몇 분 남았는지 보겠습니다.
14!
13, 12, 아, 전자파.
13! 12! 12. 응. 12. 막 숨어 숨어.
나도 그렇게, 아, 안 보이네.
안 보이네. 6, 5, 4, 3, 2, 1, 땡!
안 보이구나. 4, 3, 띵, 띵, 띵.
뜨거울 것 같은데?
당연히 뜨겁죠.
아, 뜨거워! 어머! 잠깐만요.
장갑 같은 거 가져오세요.
아, 맞아. 엄마가 이거.
맞아요? 친구 엄마가 이 장갑을 이 요리용 이걸 사용해서 꺼내라고 하셨죠.
아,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저희는 참고로 초등학교 4학년으로서 이런 걸 잘 사용할 줄 모릅니다.
아, 뜨거워! 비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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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되죠. 빨리.
어!
<laughs> 저 주세요.
이제 너가 해.
패스 패스.
이제 너가 저기까지.
마이크 가리지 마세요.
네.
뜨거워.
빨리!
아, 뜨거워.
예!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네, 이제 2편으로 만나요.
밥 먹자. 밥 먹자.
2편으로 만나요. 안녕!